안녕하십니까. 러닝 기타 중급과정 220강이 되겠습니다. 220강은 바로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위가 한풀 꺾이고 가을이 오죠. 그래서 이맘때쯤이면 자주 듣게 되는 노래 바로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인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칼립소 주법으로서 그렇게 주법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다. 초급 과정에서 칼립소 주법을 모두 배우셨기 때문에 그 주법을 아신다면은 노래 부분에서의 반주법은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항상 이 전주 부분이 좀 어려우시죠? 전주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C 코드, A 마이너, F, G7. 자, 모두 다 기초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 코드를 잡으신 다음에 첫 번째 마디 보시면 그렇죠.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5, 4, 3, 2, 그 다음에 읒, 3, 4, 3 이렇게 줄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음표로는 도, 미, 솔, 도, 으, 솔, 미, 솔 아시겠죠? A 마이너 잡으시고 마지막 부분에 A 마이너에서 F로 가는 베이스 런이 있습니다. 그래서 A 마이너를 잡고 5, 4, 3, 2, 읒 3번 줄까지 치신 다음에 레, 미, 레, 미 top으로 0, 2가 되죠. 그게 바로 이제 F로 가는 레, 미, 파 이런 식으로 가는 베이스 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 미, 파를 치면서 F 코드로 넘어가죠. 그러면서 아시겠죠? 4, 3, 2, 1, 읒, 2, 3, 2번 줄. 그 다음에 G7을 코드를 잡으신 다음에 읒. 자, 마지막에 G7 마지막에도 라, 시라는 베이스 런이 있어서 C 코드로 다음 코드로 넘어가려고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G7을 잡으신 다음에 6번 줄, 4번 줄, 3번 줄, 2번 줄, 읒 3번 줄까지 친 다음에 라가 5번 줄 개방인이죠. 라, 시, 시는 두 번째 프렛이죠. 그래서 요 네 마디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천천히. A 마이너, G. 자, 거기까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C 코드, 여전히 C 코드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지금 보면은 3, 2, 0 해가지고 돼 있는데 꼭 세 줄이라기보단 저음이 되겠습니다. 저음. 이 좋은 부분을 치면서 1, 2, and 딴, 따단, 따단. 그래서 C 코드의 5, 4, 3 요 부분을 쳐주시고, 그 다음에 미솔, 그렇죠. 그 다음에 솔이 울리게 되고 다시 미솔. 그래서 아시겠죠? 쿵 따단 따단 C 코드의 저음 부분을 치고 미솔 미솔 A 마이너로 바꿔서, 자, 이 부분은 A 마이너 부분에서 단 2 and 3 and 4 and 이때 A 마이너를 잡고 있는 요 손가락을 떼셔가지고 3번 줄의 개방현 솔이 나야 돼요. 그래서 A 마이너 잡다가 요거 지금 세 번째 손가락을 떼셔가지고 솔 개방현이 울리게끔 이때 떼고 미를 칩니다. 그래서 코드 A 마이너를 2번 줄까지 치는 거죠. 짠, 그 다음에 미라, 읒, 솔, 미. 그 다음에 F 코드 가서, 자, F 코드 잡은 다음에 라, 파라, 도레. 아시겠죠? 도레. 멜로디 때문에 이렇게 치는 겁니다. 도레. 그 다음 G7에서, 자, 그래서 미솔, 시, 레, 솔, 시, 그 다음에 라시 베이스 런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요 네 마디 쳐보겠습니다. C 코드부터 1, 2, and 3, 4, and A 마이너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C부터.
여기까지가 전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8마디 천천히 연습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을이 오면 이 노래 부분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코드를 볼 텐데 여기서는 이제 코드 자체가 어려운 코드들이 나옵니다. 그간 보지 않았던, 자, 처음에 가을이 오면에서 C 코드는 C 코드 기초 코드니까 나로 하지만 옆에 보면은 C 해가지고 C 옆에 그 더하기처럼 되어 있는 표시가 있죠. 이 더하기처럼 되어 있는 표기는 바로 augmented라는 코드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Augmented라는 코드인데요. 실제적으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우리가 C 코드가 도, 미, 솔, 도, 미, 솔이라는 음이 세 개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게 C 코드예요. 근데 C augmented라는 코드는 뭐냐? 도, 미까지는 똑같은데 솔, 솔이라는 음이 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 미, 솔 샵 이렇게 되면은 이게 바로 C augmented가 되고 마치 C 옆에다가 이 더하기 표기 같이 되어 있는 거가 바로 augmented 표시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잡는 방법은 우리가 C 코드를 잡다가 이 첫 번째 손가락이 지금 도를 2번 줄에 도를 잡고 있는데 이거를 3번 줄까지 잡아버리시는 거예요. 3번 줄 음이 바로 개방현이 솔인데 첫 번째 프렛이 솔 샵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도, 미, 솔 샵, 도, 미, 솔 샵, 그 다음 도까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1번 줄까지도 쳐도 되는데 1번 줄까지 치려면 이렇게 잡아야 돼요. 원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굉장히 잡기 어렵죠? 그래서 이제 augmented는 사실 1번 줄을 뮤트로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1번 줄은 소리를 안 나게 이렇게 개방이 울리게도 칠 수도 있습니다. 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줄만 치면서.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가을이 오면은 C코드, 가을이 오면 이렇게, 그 다음에 C6이라고 돼 있죠. C6라는 코드입니다. C6는 뭐냐? 우리가 도레미파솔라 라가 몇 번째 음이죠? 1, 2, 3, 4, 5, 6 여섯 번째 음이 라가 들어가서 C6 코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라가 첨가가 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C 코드 이렇게 잡잖아요. 여기서 라까지 첨가를 하려면 자, 마치 A 마이너처럼 잡으신 다음에 여기 라가 있으니까요. 그다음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올라가서 좀 어렵죠, 잡기가. 이게 마치 A 마이너 잡으면서 새끼손가락으로 5번 줄에 도를 잡아야 돼요. 이게 C6 코드입니다. 그래서 요거가 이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제가 보여드리면 가을이 오면, 그래서 재빨리 여기서 눈부신 아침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그 다음 C7 아시죠? C 코드에서 새끼손가락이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C 플랫이죠. 여기까지 되는. 그래서 C 가을이 오면 augmented C6 눈부신 아침 C7. 자, 이렇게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코드를 연습을 네 코드를 C 코드, C augmented, C6, C7. 자, 이때 1번 줄인 미가 소리가 나도 됩니다만은 어려우시면 1번을 까지 안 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법 자체는 이제 칼립소니까 어렵지 않고요. 코드들은 이제 대부분 뭐 F, 그렇죠. F 코드 우리 바 코드, F 코드, 그 다음에 F에서 중간손 떼면 F 마이너가 되죠. 그 다음에 E 마이너 7은 우리가 E 마이너 코드에서 새끼손가락을 여기 레를 잡아 눌러줍니다. 여기 레 새끼손가락으로 그럼 E 마이너 7이 됩니다. 그 다음에 A7. A7 다 아시죠? 그래서 C augmented C6 코드, C7 코드, F 코드, F 마이너, E 마이너 7, A7 이 코드들을 아시게 되면은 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기본적인 C 코드라든가 D 마이너, G7 이러한 기초 코드들이기 때문에 아마 연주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립소면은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기억나시죠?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거짓은 허공에서 가짜로 치는 거죠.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근데 이제 액센트가 down, down, up 요때 들어갑니다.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초급 과정에서 다 배웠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칼립소 주법 초급의 과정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같이 연습합시다. 그런 과정에서 제가 또 칼립소 연습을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그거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가을이 오면은 C 잡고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augmented. 그 다음 C6, C7, 나는 C6가 도저히 어려워서 안 되겠어요 선생님 하시는 분들은 A 마이너로 치셔도 돼요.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하지만은 또 이제 어느 정도 곡을 치시다가 되면 C6로도 연습을 해보세요. C 잡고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augmented C6 그다음 F, F 마이너 아름다워요. 그다음 F. 자, F하고 G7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언제 바꾸느냐? F 잡고 1, 2, N, 2N에서 액센트 들어가는 부분에서 G7으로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F를 잡고 down, down, up 할 때 G7, down, down, up, 거짓 up, down, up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을이 오면 C7, F, F 마이너, 아름다워요. C, F, 1 and 2 and. 자, 그 다음에 도돌이표 타고 여기까지 두 번 하시고 두 번째 엔딩으로 가면은 C하고 C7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1 and 2 and 할 때 C7으로 바꿉니다. 1 and 2 and 3 and 4 and. 그 다음에 이제 길을 걸으며 여기서부터는 어렵지 않죠. D minor 잡고 길을 걸으며 G7, E minor 7 불러보던 아직도 G7 설레게 하네. C7 하늘을 보면 가을이 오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도돌이표 타고 다시 도돌이표로 아홉 번째 마디로 가서 또 이제 3절을 하는 거죠. 3절이 가을이 오면 호숫가 물결 잔잔한 그대의 슬픈 미소가 아름다워요. 이렇게 하시고 거기서 도돌이표를 다시 한번 또 타서 4절 눈을 감으면 지나온 날의 그리운 그대의 맑은 사랑이 향기로워요 하면서 이제 4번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노래 부르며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을 하셔가지고 31, 32, 33마디까지 연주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이 길을 걸으며 이 부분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 끝까지 계속 이 주법으로 계속 밑에까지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여기까지 연주를 하시고 도돌이표를 타시고 다시 여기로 오셔가지고 31, 32, 33, 34마디 노래 부르면 이 부분으로 다시 올라오셔가지고 쭉 연주하셔서 맨 마지막에 보시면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하고 마지막에 끝내시면 돼요. 가을이 오면. 자, 그래서 이 노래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주법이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이 주법으로만 쭉 쳐주시면 돼요. 어려운 부분은 바로 C, C augmented, C6, C7 이 부분이 어렵죠. 이 코드가 어려운 거기 때문에 연습 많이 하시고 C augmented가 너무 C augmented 말고 C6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C6 대신에 A 마이너로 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주 부분만 조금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